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이 아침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오늘 토요일이 되고 저희들의 마음이 준비되는 또 예배로 하나님께 나가기가 준비되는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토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통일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우리가 합심 기도하겠는데요. 저희들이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저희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저희들의 성도님들, 저희들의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기도하실 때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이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먼저 오늘 이 아침에 나와서 토요일에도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또 간구하시는, 또 주일을 준비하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사랑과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은 다윗의 자랑이 담겨진 시편입니다. 다윗의 자랑이 이 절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영혼이 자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혼이 자랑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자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랑을 하게 되면 어떤 특정한 것을 가지고 자랑하게 됩니다. 좋은 것을 자랑하게 되고 내가 소유한 것을 자랑하게 되고 나의 경험한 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이런 자랑을 듣고 있으면 나도 소유하고 싶고 나도 가보고 싶고 이런 것을 가지지 못한 나 자신이 한없이 작아 보이고 부끄럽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하는 자랑, 즉 자신의 영혼이 사람의 보이지 않는 것이 하는 자랑은 곤고한 자들이 듣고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자랑이기에 곤고한 자들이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서 곤고한 자들이란 고통으로 인해 피곤한 상태를 가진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무나도 가난한 자들 말하기도 합니다. 고난과 고통의 지속으로 또한 소유한 것이 없는 자들에게 무엇을 자랑한다면, 아니 이것은 너무 잔인한 행동을 가진 것 아닙니까? 그러나 다윗의 이 자랑은 곤고한 자들이 듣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자랑하는 것인지 살펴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크신 은혜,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자랑은 사 절에서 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윗의 자랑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 절에도 분명히 자신의 영혼이 자랑하는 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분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 그들의 신분의 귀천과 소유의 빈부를 가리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 절에서 육 절은 두려움과 부끄러운 상황에 또한 곤고한 상황에 있는 자가 다윗이었는데 이 다윗이 기도하고 간구하니 모든 환난에서 여호와께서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오늘 시편 삼십사 편에는 제목이 있는데요. 제목을 보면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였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이런 두려움과 수치스러운 상황에서 다윗을 구원하시는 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는 자신이 미친 척을 한 것 때문에 죽지 않고 적의 왕으로부터 풀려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아무것도 아닌 미친 척 함으로 그가 구원받은 것은 바로 자신의 덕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건지심과 그리고 기도에 응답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주를 앙망하는 모든 자들이, 다시 말하면 주를 바라보는 자가 광채를 내고 부끄럽지 않게 되는 것은 바로 주를 바라보는 믿음의 자세와 소망의 간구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로 곤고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고 그런 곤고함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간구에 응답하여 그가 가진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하찮은 우리의 대응책에도 오늘도 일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를 수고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바보 같은 짓을 했을 때에도 뜻하지 않은 횡재를 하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운명도 행운도 복권도 재수도 제비를 뽑아 얻는 행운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믿음을 가진 신자들과 성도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경외하는 자들에게 말입니다. 그들이 바로 의인인 것이죠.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읽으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의인이 고난이 많지만 모든 고난, 모든 고난에서 여호와께서 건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이 드러나는 곳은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부르짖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듣고 응답하시며 건지시는, 구원하시는 복을 우리에게 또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윗의 자랑은 자신이 곤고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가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영혼의 자랑이 가득한 우리 중앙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자랑은 칠 절에서 팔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칠 절과 팔 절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이 알게 되고 자랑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께 속한 것들이 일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들입니까? 여호와께 속한 것들이 여호와의 천사들, 여호와의 선하심, 여호와의 두 눈들, 그리고 여호와의 두 귀들, 그리고 여호와의 얼굴입니다. 이 여호와에 속한 것들이 누구에게 역사해 주십니까? 기도하고 간구하는 자들에게, 특별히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건지시고 보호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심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얼굴은 악과 악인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영광을 드러낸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의 자랑은 하나님의 교훈함에 있다라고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오늘 다윗은 성도들과 자녀들에게 명령합니다. 배우라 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런 배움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학교뿐만 아니라 예배와 모든 모임의 설교 시간들, 성경 공부 시간들, 모든 배움의 장소들, 즉 여호와를 경외함을 배우는 시간이 자랑이 되어야만 합니다. 숫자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곤고한 자들이 듣고 누구든지 자신의 환경, 자신의 상황과 상관없이 빈부 귀천에 상관없이 거저와서 거저 듣고 자신의 삶을 바꾸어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는 곳, 그것이 바로 배움의 장소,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기뻐할 자랑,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여호와로 인해 자랑하고 또 여호와의 것들을 가지고 자랑해야 하며 더 나아가서는 경외함을 배우는 교육기관과 모임과 예배가 있음을 자랑해야 합니다. 이번 일주일 곤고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 우리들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하며 수치에서 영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체험하게 되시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은 우리의 자랑이 됨을 다윗을 통해 저희들이 듣게 됩니다. 다윗이 겪었던 수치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케 됨을 받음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된 모든 것들이 이 다윗을 위하여 함께 일하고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게 된다라고 다윗의 하는 이 고백을 저희들이 듣습니다. 저희 교회 안에 이런 자랑이 넘쳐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임을 통한 가진 자랑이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랑하는 귀한 저희가 되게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힘을 얻고 또한 우리의 자랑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귀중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우리 중앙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